선관책진 열 번째, 선수행의 기본적인 교학과 교설의 교과서 같은 에, 선관책진의 텍스트는 어, 평심사에서 발간한 이걸 참조하시고, 여주 향산 무문총선사 보설, 산승이 처음 도공화상을 뵙자. 어, 불교라는 건 깨달음이에요. 깨달음이라는 것은 좀 이제 공부에 도움이 되는, 도움이 되는 말씀을 해드린다면, 어, 이 불법이라는 것, 불교라는 것은 어, 종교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오늘날에, 오늘날의 종교라고 보지 않아요. 그러면 무엇이냐? 수행이라는 것, 깨달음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원래의 종교라는 개념인데, 오늘날의 일본풍, 서양풍의 그 단어 바꿈이라고 그럴까요? 뜻 바꿈? 뜻을 모르니까 이제 바뀌어지는 거죠. 단어의 뜻을 몰라요. 그러니까 바뀌어지는 거죠. 어떤 그런 개념. 이게 종교가 오늘날의 종교가 아니거든요. 인간의 근원을 쫓는다는 종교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깨달음이라는 것이 없어. 수행이라는 것이 없어. 이렇게 되면 어, 종교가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의 종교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의 종교라는 것은 예전의 종교가 아닌 겁니다. 따라서 수행성이 없고 깨달음이 없다 이러면 그건 불교가 아닙니다. 그것은 불법, 불도가 아니에요. 그럼 그것은 무엇이냐? 모르죠. 뭐 요즘의 종교겠죠. 마치 뭐 힌두이즘, 뭐 범신론, 뭐 토테미즘, 애니미즘, 뭐 샤머니즘, 뭐 그런 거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다.
그래서 향산 무문총선사가 어떻게 보서를 하는가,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이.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네, 뭐 이런 얘기 수행을 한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죠? 허구한 날 모든 이제 스피커들이 대부분 뭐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산승이 처음 도공화상을 뵙자 불시심, 불시불, 불시물을 참하게 했다. 후에 운몽, 월산 등 육인과 함께 원을 세워서 호상 구경했다. 다음 해서 교무능을 뵙자 무자를 들게 했다. 다음 장로에 이르러 결반하여 연마했다. 후에 회상의 경영을 만나자 물어 이르되 네가 육칠 년 동안 무슨 견지가 있는가? 목가 답하되 매일 다만 이 심하에 일물도 없습니다. 네. 잘하고 있죠? 어, 무자를 들면서 일물도 없게 잘하고 있습니다. 경운, 너의 저 이 일낙삭은 어느 곳에서 나왔느냐? 목가 심리를 아는 듯했으나 알지 못하여 감히 입을 열지 못했다. 네, 공부를 잘 지어가기는 합니다만 이제 송화두하고 염화두가 다르죠. 그죠? 염화두하고 이제 동정일여화두가 다릅니다. 그런 것처럼 경이 나의 주처에 성발이 없음을 보고 이에 이르되 너의 정중의 공부는 잃지 않으나 동초에선 바로 읽는구나. 목가 설작함을 입자 마음이 놀라 바로 묻되 필경 이 대사를 밝히려면 응당 어찌해야 합니까? 경운, 네가 듣지 못했느냐? 천로자가 말하되 단적한 뜻을 알고자 하면 북두를 면남하여 보아라. 설에 마치자 바로 떠났다. 네. 목가 일문을 입자 바로 다녀도 다님을 알지 못하고 앉아도 앉음을 알지 못함을 얻었다. 오칠일간, 네. 오칠. 오칠은 삼십오. 무자를 들지 않고 오칠이 삼십일. 삼십육. 오칠이 오칠일.
무자를 들지 않고 도리어 다만 단적한 뜻을 알고자 한다면, 무자를 들지 않고 북두를 남쪽을 향해 보아라를 간했다. 홀연히 정두료에 이르러 일목위에 있으면서 대중과 더불어 함께 앉았는데 다만 이 의정이 풀리지 않았다. 반식경의 심중이 공양하고 경청함을 느낌이 있었고 정상이 파열하여 마치 박피와 상사함을 보았다. 목전의 인물이 일체 보이지 않음이 마치 허공과 같았다. 반심안의 살핌에 통신에 땀이 흘렀다. 북두를 면남하여 보아라를 바로 깨침을 얻었다. 드디어 경을 뵙고 하허하고 작송함에 도무지 체가 없었으나 아직 향상일로가 있어 쇠락함을 얻지 못했다. 후에 향엄산 가운데로 들어가 가화하는데 문자가 물물 입어 두 손이 안정되지 않았다. 아, 이분이 그분인가 보네요. 목이 뭐 고인이 위법망구한 것을 사념하고는 어찌 문자를 두려워하겠는가 하였다. 향산 무문총선사. 네, 무문. 진정으로 방화하고 아간을 교정하고 건두를 날정하고 무자를 단죄하며 참고 또 참았다. 네. 뭐 수십 마리의 모기가 물어도 음, 불각의 신심이 기적했으니 일자의 가옥에 사벽이 넘어져 버린 것 같았고 채가 허공과 같아 일물도 가히 정에 당함이 없었다. 진시에 한번 앉아 미시에 출정했다. 불법이 사람을 잘못되게 함이 아니라 스스로 이 공부가 이르지 않았음을 스스로 알았다. 그렇게 비록 견해가 명백했지만 아직 미세하고 은밀한 망상이 있어 다하지 않았다. 또 강주 산중에 들어가 육 년 습정했고 유관 산중에서 또 육 년 거주했고, 네, 강주 산중에 또 삼 년 거주하고서야 비로소 영탈을 얻었다. 네, 이런 경계 속에서도 다시 십오 년을 네. 평활 고인은 이와 같이 근신하고 이와 같이 구원해야 바야흐로 상응함을 얻었거늘 금이는 총명한 정략으로 찰나에 영해하고는 오히려 스스로 돈오에 붙으려고 하니 어찌 오류가 아니겠는가. 그렇죠. 공부 작불도리라고 있습니다. 작불도리는 하지 않으면서 어, 공부를 뭐 이거다 저거다 온통 뭐, 어, 성문성에서 이야기를 하죠. 그죠?
글자를 새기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러나 옛사람은 뭐 시절을 따지지 않고 이렇게 종극에 이르도록 끝까지 이제 가는 이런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이러한 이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죠? 거의 없다고 보죠? 왜 그렇게 됐죠? 저는 그것이 일본풍, 서양풍 때문에 그렇게 됐다고 보아집니다. 일본풍, 서양풍이라는 것은 이러한 일이 없어요. 이러한 일이 전해지지도 않았고 따라서 모르죠. 모르니까 이제 연기무아공이나 뭐 이런 건 뭐 이런 건 뭐 이러다 보니까 공부하는 이들이 점차 이제 눈알이 바뀌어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진짜 공부하는 이들은 또 있죠. 네, 독봉화상 시중, 그다음 학도지사여 나리가 이 입수하는 곳인가. 저 화두를 듦이 이 입수하는 곳이다. 네, 이분이 독봉화상을, 네, 독봉화상, 도공화상 서로 다른 분이군요. 네. 화두가 어디죠? 화미가 어디죠? 네, 이 간단한 것부터 지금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화두가 어디냐, 화미가 어디냐, 화두와 화미가 어디냐라고 했을 때 연기무아 삼십칠 조도품이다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아, 화두가 어디지? 화미가 어디지? 그것부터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 그것을 누가 가리킵니까? 지금 누가 그 점을 제시를 하죠? 네, 거의 없다고 보아지죠. 그렇다면 지금의 이 우리 이 여기는 어, 일본풍이나 뭐 서양풍은 아니잖아요. 그죠? 한국풍이어야 되는데. 그다음 반야화상 시중. 형제가 삼 년 오 년 주공부하여 저 입처가 없으면 종전의 화두를 가져다 던져버리면 행에 이름을 알지 못해.
중도의 폐함이니 전래의 허다한 심기가 가석하다. 유지지사는 중중에 섭히 마르고 물이 편리하고 승당이 온난함을 보면 발원하여 삼 년 동안 출문하지 않은지라 결정코 저 수용함이 있다. 어떤 등은 겨우 공부를 지어 심지가 청정하고 단지 경물이 현전함을 보면 바로 사구를 이루어 이에 이르되 이는 크게 요당한 사람이라 하면서 국회 설편하여 일생을 그르쳐 버리나니, 뭐 붓다의 수행법이 뭐 뭐다 뭐다 뭐, 뭐 이런 이야기, 아무런 근거도 없는 그런 것들, 또 붓다가 무슨 연기무아공을 깨달았다는 이런 이야기, 뭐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닐까. 삼촌의 기가 사라지면 장차 어떻게 보임하겠는가. 불자여, 만약 출리하고 싶다면 참은 모름지기 직참해야 하고 오는 모름지기 실로해야 한다. 혹 화두가 면밀하여 간단히 잊지 않고 몸이 있음을 알지 못하면 이를 일러 이는 잊었으나 법은 잊지 못했다 한다. 네, 잘 표현을 했습니다. 그죠? 여기에 이르러 그 본신을 잊음이 있다가 홀연히 기득함에 몽중에 있으면서 만길에 홍해에서 미끄러져 떨어짐과 같아 다만 구명을 돌아보며 드디어 법전을 이룬다. 풍전을 이룬다. 인우구망, 그죠? 십우도의 인우구망 맞나요? 여기에 이르러 모름지기 이 화두를 긴재하고 홀연히 화두마저 모두 잊으면 이를 이러 인법 쌍망이라 하나니. 음. 인우구망이 아니죠. 이게 인우구망이죠. 어, 기우기가 망우존인, 네, 망우존인 인우구망, 인법쌍망이라 하나니 맥지 차가운 재에서 콩이 터지면 장궁이 술을 먹었는데 이공이 취함을 비로소 알거니와 정오 반야문화에 온다면 방을 먹는다. 무슨 연고냐? 다시 꼭 제조의 중간에 <laughs> 타파하고 지식을 편참하여 일체의 천심을 득지해야 도리어 수변 이마를 향해 성태를 보양하며 바로 용천이 추출함을 기다렸다가 바야흐로 가히 나와서 종교를 부양하고 군생을 보도한다. 네, 멋지죠. 네, 용천이 추출함을 기다렸다가, 네, 기다리는 이도 있고. <laughs> 자, 여기에서 반야화상 시중이 공부하는 단계 시부도를 잘 이야기했죠. 인후구망, 반본환원, 어, 그다음에 입전수수, 기우기가, 망우존인, 인후구망 했을 때 인법쌍망이라는 것은 인후구망이죠. 그 위에 어, 사람은 잊었으나 법은 잊지 못했다. 이 얘기는 망우존인 이 얘기죠. 망우, 존인. 네. 그 사람이 그 사람인가 했을 때 어, 사람의 두 가지가 있죠. 여기에서의 사람과 망우존인의 사람이 네, 다르다고 봐야죠. 같으면서 오체원 속에서의 사람과 <clears throat> 용천을 잊음에서의 사람과 이제 그런 차이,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다시 어, 장공이 술을 먹었는데 이공이 취함 같은 도리는 다 안다. 그런데 다시 우리 문중에 와서는 방을 먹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방을 먹느냐? 이제 제조의 중간에 타파하고, 네, 천칠백 공안을 모두 낱낱이 다 타파를 하고 성태를 보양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얘기는 무엇이 모자라서 보양을 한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사실. 그죠? 십팔 분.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무엇이 모자라서 그러는 거는 아니고, 어, 뭐라 그럴까요? 이미 다 십우도의 그런 경계에서 다 이제 밟아 나가서 인후구망까지 돌아가서 반본한원에서 가고, 그리고 입전수수라는 게 이제 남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입전수수라는 것이 어떤 보임이나 뭐 성태를 기르고 이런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어, 환골탈태한 그런 견지에서, 그죠? 음, 자기 길을 간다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사람을 이제, 음, 상관없이 이제 자기 길을 이제 가는 겁니다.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는 남들이 간 길과 다르게 간다라고 이미 다 이야기가 나왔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종교를 부양한다는 것은 어, 어떤 뭐 요즘에서의 종교라는 개념이 아니고 인간의 근원적인 가르침을 부양한다는 이야기예요. 인간의 근원적인 가르침은 무엇이죠? 칠불통계의 제약, 막작, 중선, 봉행입니다. 악을, 일체의 악을 이제 금지하는 거예요. 일체의 악을 금지한다라고 했을 때 나의 사적 이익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오늘날의 이 사회, 이 지구촌의 문제가 뭐죠? 어, 다시 도래한 왕권 신분사회가 다시 도래한 거잖아요. 그죠? 왜 도래했죠? 사적 이익으로 도래한 거죠. 이것을 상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선사상 불법도리입니다. 작불도리. 이것이 바로 사적 이익을 막아낼 수 있는 유일한 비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